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성전에 나와 주님의 밝은 빛 아래 서니 우리 자신의 죄를 숨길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말씀대로 살기를 다짐하며 한 주간을 출발했지만 그 다짐이 실천으로 옮겨지지 못했던 한 주간이었음을 고백을 드립니다. 사랑하라고 배웠지만 형제를 미워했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라고 들었지만 재물과 권력과 그리고 우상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언제나 낙심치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도 잘 알고 있었지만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낙심하고 절망하며 탄식함으로 믿음 없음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도 기억했지만 이기적인 욕심에 이끌려 주님의 일을 뒷전으로 미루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기 전 주여 회개하오니 우리의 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종을 단위에 세우시고 말씀의 대언자로 들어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홀로 버려 주지 마시옵시고 능력의 장중에 권능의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바른 하나님 말씀 선포케 하시고 그 말씀 우리의 심비에 각인되어져 우리의 생각과 언어와 행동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이 선포될 때 악한 영 사단 마귀의 권세가 저주를 받고 떠나게 하시고 죄악과 저주의 끈이 끊어져 나가게 하시며 삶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역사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육신의 질고를 안고 찾아나와서 예배한 자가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 중에 임재하셔서 저들의 육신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치료하는 치유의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저들의 몸에서 질병이 떠나가게 하시고 강건한 육신이 덧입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심령들 위해 한없는 평화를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헌금함 위에 이런 꽃다발, 종이로 만든 꽃다발이 편지와 함께 이렇게 올려져 왔습니다. 어, 이 내용은 어, 우리 교회에서 어, 필리핀의 학생을 돕고 있는데 그 학생이 에, 이제 고맙다고 인사를 하는 그러한 내용의 에, 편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름은 잔잔이라고 해요. 잔잔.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썼는데 음, 이렇게 또 오늘 해석이 되어져 나와 있어요. 제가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감사한 것은 어, 주님께서 나에게 공부할 수 있도록 에, 물질적 도움을 주시고 또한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포기하지 않게 해주시는 것에 감사합니다. 매달 주시는 장학금으로 나를 도와주는 것에 대해 정말 고맙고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 나는 에, 당신들이 주시는 장학금을 낭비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나는 기도합니다.
아멘.
아, 당신들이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것이고 에, 당신들이 나를 아, 당신들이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이 공부를 계속하고 그들이 주위에 하나님을 계속 섬기며 어, 전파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지켜주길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그동안 공부를 하게 해주셔서 고맙다라고 하는 편지가 왔어요. 그리고 우리 꽃다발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전해줬는데 이 잔잔이라고 하는 이 학생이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어지고 대학을 진학하게 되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개인적인 형편으로는 대학에 진학할 수 없지만 그래도 주변의 도움으로 어쨌든 대학에 진학해서 대학 공부를 마치고 하나님 영광 위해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을 가진 학생입니다. 여러분들 이 잔잔이라는 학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지속적으로 대학을 마칠 때까지도 도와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새로운 두 분이 자리에 앉아 계신데 지난주 전화 주셨던 분이신가요? 네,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 한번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교회가 어, 저 장암동이라고 하는 곳에서 어, 이렇게 사 층으로 지어져서 음, 교회를 하다가 그쪽이 재개발되어지는 바람에 수년 전에 이곳에 들어왔어요. 어, 그리고 이곳에 들어와 보니까 길이 다 막혀서 교회가 많이 어려워져 있는 상태에 두 분이 우리 교회를 방문해 주셨어요. 그리고 함께 예배에 참석해 주셨어요. 어, 그래서 외부 교인들이 거의 접촉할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 있다 보니까 아, 새로운 분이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예, 우리 교회를 방문하게 되신 거예요. 어, 제가 막 눈물이 나려고 그래요. <laughs> 눈물이 나려고. 어, 너무 반가워서 박수를 다시 한번 환영해 주시고요. 어, 아마 제 바람이 뒤에 앉아서 기도하는데 두 분이 우리 고산중앙교회 터닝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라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가라고 하는 마음이 제 마음에 와 닿습니다만은 여튼 혹 섬기시는 교회가 없다고 한다면 네, 한번 고민해 보시고 어, 함께 신앙생활해서 우리 교회의 큰 일꾼, 우리 교회를 다시금 어, 부흥시키는 데 큰 어, 역할을 하시는 분이 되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 지금 들어오는데 상당히 어수선하죠. 어, 길이 전혀 없던 거에 이, 이 교회에 길이 들어올 수, 차량이 들어올 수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골 동네 들어오다 보니까 어, 있던 길을 동네 주민이 막아버렸어요. 못 쓰게 해서. 네, 그래서 길이 차단되어지고 길이 없는 가운데 어, 긴 세월 우리가 이렇게 보내왔는데 또 하나님의 은혜로 어, 이제 삼면에 길이 납니다. 이 교회 삼면이 저 앞쪽으로 십이 미터 도로, 마당 앞으로 팔 미터 도로, 뒤로 팔 미터 도로. 이제 이게 한 올 어, 연말쯤 되면 완공이 다 되어진다고 합니다. 에, 이제 그러면 더 열심히 우리가 전도활동도 해야 되고 이제 접근성도 좋아지니까 또 많은 발걸음들이 예, 찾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튼 어, 이렇게 저희 교회에 와서 음, 예배 드려 주시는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 반가워요. 네, 감사합니다. 에, 오늘 말씀의 제목이 신앙의 단계, 신앙의 단계. 신앙에는 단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신앙에는 이러한 단계가 있다.
마태복음에도 똑같은 본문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유대한 평범한 사람, 예수가 누군가 하는 문제는 인간의 운명을 바꾸어 놓는 중요한 문제라는 사실을 들추어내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 누가복음에서 소개되어지는 내용과는 달리 교회의 권세를 강조하는 내용이 누가복음에는 강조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구원이라는 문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어야 할 문제는 구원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구원은 누구에게나 동등하게 주어진 기회입니다. 그래서 구원받게 되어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구원받은 자의 신앙에는 그 단계가 있음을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그것을 세 가지로 교훈을 하고 있어요. 십팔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으로 아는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중요한 내용이겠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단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아마 우리는 전자의 첫 번째 단계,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이미 다 경험하고 지나온 단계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더 고민하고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단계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단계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그런 결단이 중요한 단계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자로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어, 가셔서 그들에게 그러한 질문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러한 질문 앞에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더러는 나를 세례 요한이라. 아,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 엘리야, 옛 선지자 중 한 사람 등이라고 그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것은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는 인간적인 측면에서의 얘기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질문이 던져질 때 과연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고백할 줄 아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대답을 듣고 난 이후에 예수님에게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질문을 합니다. 너희는 과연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과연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정말로 바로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신앙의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이시니라. 우리는 단순히 지식이나 경험, 의지를 가지고 그리스도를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도 베드로처럼 신앙으로 대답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고백이 있어야 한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도 이 시간 주님 앞에 담대하게 베드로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신실한 신앙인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와 같은 신앙 고백을 한 이후에 오늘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사는 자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의 대부분의 성도들은 영광의 부활과 복만을 추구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고산중앙교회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사명을 생각하기에 앞서 나 자신만을 생각할 때가 너무도 많다는 것이죠. 나의 건강을 위해서, 나의 부를 위해서, 나의 자녀를 위해서, 나의 사업을 위해서, 나의 직장을 위해서 어? 기도할 때는 정말로 많이 있지만 내가 이 시대를 살아나가면서 정말로 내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이며 내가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을 고민하고 기도할 때가 얼마나 있는가를 한번 이 시간 되돌이켜보는 시간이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그러한 모습들을 이 시간 되돌아보고 우리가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대한 바른 인식을 하지 못하고 우리의 십자가에 대한 바른 어, 인식을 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살아왔다고 한다면 우리는 철저하게 그러한 모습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한 시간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험난한 십자가의 길을 외면하는 신앙인들이 되어져서는 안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그 음성을 우리는 우리의 가슴에 깊이 새겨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이 시대를 살아나가면서 과연 내가 지을 십자가가 무엇인가를 고민해보고 그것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그 십자가를 지고 어, 주님을 따라나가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한 삶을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통해서 나를 위한 것보다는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위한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신앙의 결단을 이루시는 아름다운 신앙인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신앙의 단계는 아는 단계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신앙의 단계는 고백의 단계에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신앙의 또 다른 사명을 감당할 단계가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코로나 십구 사태로 인해서 그리고 교회의 길이 막힌 현상 때문에 우리의 운신의 폭이 상당히 좁아졌다고 우리는 그렇게 핑계대면서 우리의 사명을 뒤로하지 살아온 세월이 길었습니다. 이제 우리 고산중앙교회 성도들 이렇게 길이 뚫리는 이 계기를 통해서 교회에 대한 새로운 각오와 결단이 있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제부터 깨어 결심합시다. 이대로 주저앉아서 환경만 탓하고 상황만 탓할 것이 아니라 이제 이러한 비전을 보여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기도로 재무장해야 할 때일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마음으로 결단해야 할 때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차근차근 준비해서 길이 트이자마자 이곳에 많은 죽어져가는 영혼들이 찾아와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하는 교회가 되어지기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더 많이 전도하기 위해서 결단하고 노력하고 훈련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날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향하여 눈을 열고 그 비전과 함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마음속에 되새기면서 마음을 모아 하나 되어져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아, 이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한마음 한 뜻을 갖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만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한 장 더 드리고요. 시간 함께 새로운 분도 오셨고 하니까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두 분이 새로 방문해 주셨는데 저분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쓰임받는 삶이 되게 하시고 저들의 가정을 하나님 지켜주셔서 행복한 가정, 풍요로운 가정, 건강한 가정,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요. 아, 그리고 아, 하나님 이렇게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마음을 다잡고 어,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더 열심히 어, 이제 교회를 어, 채우고 하늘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전념하는 우리 고산중앙교회가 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어, 우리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우리 뜨겁게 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찬양 한 장 드리고요. 어, 어, 육백삼십칠 번 복음성가 육백삼십칠 번 찬양하신 이후에 우리 주여 한번 외쳐보시고 우리 새로 오신 두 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교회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어, 이제 우리가 한마음 한뜻 되어서 또 기도하고 준비하고 어, 전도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래서 교회가 또 견고히 서나가고 부흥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육백삼십칠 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가슴에 손을 얹고 찬양합니다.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우리 다 같이 양손을 들고 주여 한번 외쳐 부르신 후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쳐 부르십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주님 앞에 하나님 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할렐루야.
아버지, 오늘 귀한 두 분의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에 오셔서 함께 예배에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신앙의 단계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을 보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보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가정이 건강한 가정이 되게 하시고 화목한 가정이 되게 하시고 형통한 가정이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복된 가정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들이 나가는 그 앞길에 거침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 날마다 형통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고산중앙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그동안 오랫동안 잠보이게 하게 하시며 아버지 이렇게 길을 아버지 선방으로 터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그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하나님의 일에 아버지 하나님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접근성을 회복시켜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고산중앙교회에 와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 시간에 아버지 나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두 귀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남겨져 있는 우리들이 더욱더 열심히 열심히 준비하여서 아버지 복음을 전하고 아버지 많은 사람들을 아버지 고산중앙교회로 초청하여 함께 신앙생활하여 아버지 정녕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고산중앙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알지도 못하나 하나님 우리 영혼의 아버지 선교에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그를 통해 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고산중앙교회가 아버지 이십삼, 이십삼 년도부터 아버지 크게 부흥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아버지 교회 가운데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을 아버지 일으키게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전국에 아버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고산중앙교회 기적이 일어나는 교회, 이적이 일어나는 교회, 많은 죽어가는 자가 와서 구원받는 아버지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간절한 기도 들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